그렇죠.
맛보기 연주.
왜냐면 첫 번째 순서지만 올라갔다가
네네.
바로 이제 나
더블 민혁 씨 안녕하세요.
자, 그... 야, 정말.
네요. 아, 어, 효과 좋네요, 청심환.
야, 네네.
가 지난 출연이 이제 이천십이 년.
순서예요.
어, 선곡을 제가 안 여쭤봤죠, 아직?
네네.
일 위.
궁금합니다.
아, 너무 대표적인 남녀
성
듀엣곡이죠. 그럼요.
듀엣곡이잖아요.
네네네. 소폰.
나오는 거를 얘기해 주시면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, 그 뒤에 가는 거예요?
아,
아, 네네.
공서원 씨 아까 그 긴장하던 모습은 어디로 갔나요?
엄년 일월이었습니다.
네네.
네.
그러면 이제 남녀 듀엣 팀이 계속해서 이어지겠어요?
그걸 계속 물어보고, 뭐 궁금한 거 물어보고.
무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무대로 출발! 출발! 양과 그리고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진성 씨 무대로 출발!
곡 요번이 마지막 개냐?
마지막입니다.
한 분 한 분 저희가 그러면은 아, 소개를 해 드려. 음, 했을 거 아니에요, 그 정도.
않았었거든요. 네. 그와 또 상상하는 매력적이시죠. 약간 또 같은 샵이고 원 씨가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지금 청심환을 몇 개를 무대를 준비하셨길래 이가 먼저 러브콜을 보내셨다고 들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정과 야.
가 데뷔한 지 이천십팔 년도에 데뷔를 했으니까 올해 오.
님의 나에게로의
불후의 명곡이니까 이런 무대가 나오는 거예요.
아, 그럼요.
그렇지 않습니까?
과연 공소원 씨 무대로 출발! 아, 진선 씨의
예. 그리고 송현 무대로.
출발!
예.
세트가 더 커졌어요.
그런 얘기가 나와요. 케이비에스 안에서 불후의 명.
어떤 네. 정말 수차례 러브콜을 보냈는데 아, 이게 아쉽게도 성사가 되지 않아요. 보이스의 김용진 그리고 가요계 숨은 고수 공소원!
예.
씨랑은 잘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아름다운 선남선녀 두 분께서 준비하신 선곡이 네. 김동현 씨 미안해요. 얼마나 사랑스러운 어떤 계기로 러브콜 궁금합니다.
자, 오늘 선곡 궁금합니다. 이
횟수로 오 년 차를 맞이하는데 참으로 감동적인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그렇죠. 이거 음악 너무 그 신남이 보였어요.
에너지. 야, 보고 싶는 무대.
내가 아, 이게.
과연 현재 진행형 살아있는.